여러분 안녕하세요, 벼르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팔라완 갈 때 꿀팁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는데요. 어떤 꿀팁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항에서는 무조건 빨리빨리 하셔야 됩니다. 이제 도착해서 비행기가 새벽 비행기잖아요. 도착을 하면 한 시 정도 됩니다. 근데 그 시간에 입국 심사를 하는 사람이 단 두 명, 단 두 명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엄청 느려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그걸 모르고 가서 공항에서 한 두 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팔라완에 가시는 새벽 비행기를 타고 푸에르토 프린세사 공항에 가시는 분들은 무조건 앞쪽에 타시는 게 유리하고 내려서도 빨리빨리 가서 먼저 대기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저는 진짜 이걸 때문에 두 시간 걸렸습니다, 여러분. 공항 검색대가 엑스레이로 이렇게 진행되는 게 아니고 사람들이 직접 열어서 뭘 갖고 왔는지에 대해서 검사를 하니까 그런 것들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정은 삼 박 오 일 시에는 액티비티를 하루에 하나만 하는 게 좋아요. 저희가 첫날에 액티비티를 두 개 했거든요. 지하강투어 하나랑 저녁에 반딧불 투어를 갔어요. 지하강 투어를 이쪽으로 가면은 반대쪽으로 가기 때문에 하루에 하나의 액티비티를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편안하게 다녀오시려면 삼 박 오 일 일정보다는 사 박 육 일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공항이나 마사지 등 현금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공항에서도 현금을 사용해야 되고요. 공항에서 공항세를 받아요. 그때 일 인당 칠백 페소를 가져가야 됩니다. 저희 마사지를 받았는데요. 저희 마사지도 현금 결제를 해야 되더라고요. 이제 첫날에는 현금으로 하고 둘째 날에 카드 결제를 하려고 했는데 현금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생각했던 것보다 현금을 사용할 때가 많으니까 현금을 좀 넉넉하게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금이 모자랄 때는 현금 인출기가 있어요. 뭐 공항에도 인출기가 있고 smmall에도 인출기가 있지만 수수료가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금 꼭 많이 챙겨가셔야 돼요. 액티비티 시에는 이제 지하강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오래 기다려야 됩니다. 사십 분 일정이기 때문에. 근데 배가, 배가 많이 없어서 계속 그걸로 로테이션을 돌리는데 이게 아무래도 지하강이 굉장히 유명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타러 오거든요. 그래서 부두가에서 섬으로 이동을 한 다음에 섬에 들어갔을 때 대기하는 곳이 있고, 그 다음 또 들어가서 그 지하강 배 타러 가는 곳 앞에 대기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하강 갈 때는 항상 시간을 좀 여유를 두시고 가셔야 됩니다. 필리핀 날씨가 동남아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비가 오락가락해요. 그래서 우산이나 조그만한 우산이나 우비를 챙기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그냥 이것도 여행의 묘미지 하고 비를 흠뻑 맞고 돌아다녔어요. 근데 집에 갈 때 차에서 에어컨 틀고 이래서 너무 추웠거든요. 그러니까 옷이 젖지 않게 우산이나 우비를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하강 투어를 하기 전에 저희는 짚라인을 탔거든요. 근데 짚라인은 진짜 힘들게 한 십 분 정도? 십오 분, 십 분 정도 힘들게 걸어 올라갑니다. 올라갔을 때 진짜 땀이 뻘뻘 날 정도로 좀 힘들게 올라갔는데 내려오는 시간은 겨우 이 분? 이 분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노동력에 비해서 쾌락이 좀 짧은 그런 활동이었기 때문에 이런, 이거는 좀 알아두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첫 번째 날 저녁에 반딧불 투어를 했는데요. 반딧불 투어가 제가 예상했던 거랑 되게 다르더라고요. 왜냐면은 제 신랑이 군대에 다닐 때는 반딧불이가 있었대요. 그래서 이렇게 산속을 거닐면서 갈 때 반딧불이가 이렇게 예쁘게 날아다니고 그런 걸 봤다 그래서 저도 약간 그런 걸 기대하고 갔던 것 같아요. 숲속을 거닐러 다니는? 그렇지만 여기에서의 반딧불은 <laughs> 일단 배를 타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배를 타고 들어가서 소리를 이렇게 반딧불 이렇게 소리를 지르면 반딧불이 조금 반짝반짝반짝반짝 그다 꺼지고, 또 좀 이따 가서 반딧불 이러면은 반짝반짝반짝 이러다 꺼지고, 이게 답니다. 그래서 저는 반딧불은 조금 재미가 없었어요. 비추. 그냥 약간 집에서 전구 같은 거 트리에다가 이렇게 해놓고 반짝반짝거리게 해놓은 약간 그런 정도여서 네, 반딧불은 비추합니다. 저희가 이제 갔을 때 마사지를, 누에타이 마사지를 받았어요. 제가 여러분들 보시기 좋으시게 여기 더보기란에다가 할게요. 근데 마사지를 할 때 미리 예약을 하고 가면 좋겠죠? 그래서 일정을 짜실 때 그 누에타이 마사지 페이스북 메시지로 예약을 해놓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누에타이 마사지 페이스북 주소는 제가 여기 밑에 남겨드릴게요. 그리고 식당 추천! 첫 번째, 라테라스입니다. 라테라스는 뭐 파스타, 돈가스, 스테이크, 와인 뭐 이런 것들을 파는 곳인데 되게 맛있었어요. 저 진짜 맛있게 먹고 왔어요. 와인도 끝내줬습니다. 제가 화이트 와인을 먹었는데 제가 술, 알코올 쓰레기지만 정말 맛있게 먹고 왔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캡틴 립스. 이곳에서는 립을 꼭 드세요. 제가 립 말고 다른 고기를 웰던으로 시켰는데 질겨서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캡틴 립에 가면 립을 드셔보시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진짜 고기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토마토 앤 바질이라는 이탈리아 식당이에요. 여기가 어디냐면 여기는 프린세사 가든이라는 리조트 안에 있는 식당입니다. 근데 가면 꼭 피자 꼭 드셔보세요, 여러분. 여기 피자가 되게 유명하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벼르별의 팔라완 푸에르토 프린세사 리뷰 및 꿀팁 소개를 마쳤고요. 여러분이 여행 가시기 전에 이제 정보를 많이 검색을 해보실 거예요. 제 영상이 여러분의 일정 완성이나 아니면 여러분이 이제 여행하실 때 불편함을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잊지 마세요.